음, 어디 보자. 상대가 패작? 이럴 때는 어디 보자. 어, 근근근. 망설이면 안 돼.
이렇게는 안 돼.
어, 달렸다.
이렇게
그래 좀 아쉬워. 그렇지만 광대? 광, 광덕 쓸 리가 없는데 광덕, 광덕 뭐 쓴다 뭐. 뭐 어질어질하겠지. 자, 상대가 족 같은 걸 꺼냈다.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? 무지성조합 해봐? 아니. 어, 이러면 되잖아. 음, 뭐 하자 그냥. 늘 하는 대로.
소리 재밌노?
재밌지? 이,
갑자기 갑자기 뜬금없이 마음 수련을 하고 있었거든.
음.
뜬금없이 누군가 찾아와가지고 여기서 쫓아내기 위해 왔다.
응!
당신은 뭐 때문에 왔는데, 뭐 때문에, 뭐, 니는 뭐 때문에 들어왔는데 했거든.
응.
강해지기 위해 들어왔다. 근데 여기서 여기서는 강해지면 약해진다. <laughs> 하고 개소리지.
응! 진짜 개소리 하고 있네.
주인 개빡쳐갖고 싸움 좀 하나 바로 바로 내뱉었다. 인성이 나왔다 여기.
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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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? 이걸 보고도 그걸 뽑겠다고? 무슨 자신감이지? 음... 그럼 그냥 이걸 뽑자. 이럴 때 픽 순서를 과감하게 갈 줄 알아야 되거든? 과감하게 한번 던져보자. 자, 과감한 픽 순서를 했단 말이야.
그래.
잘못됐노? 과감한 픽은 틀린 거야.
금방 했네.
응.
이거 한번 피해줄게.
내 손바닥
이게 컨트롤이고 실력이지. 어? 상대가 내가 줘야 됐거든, 상대한테?
음.
내 손바닥 아니다.
아, 깨달았다.
왜?
줘야 되는 게 맞았는데 그냥 스펙으로 찍어 눌렀다.
족밥이었네.
그냥 양학해버렸다. 미안해지네 갑자기. 내가 잘한 줄 알았거든?
어,
어, 진짜 이게 차이가 많이 나. 그니까 피파로 치면 약간 고당같이 한 오조짜리랑 한, 한 오천만짜리가 만난 거야.
아, 아, 그렇지.
오천만이 줘야 될 거야, 이거 당연히.
미안해요.
근데 내가 오조였다.
괘씸한 놈이었네. <laughs>
<laughs> 내가 그냥 스펙이 셌다. 셌었다. 맞다.
혼자 사기였네.
상대가 나보다 스펙이 약해서 졌다 방금은. 그거 하나밖에 없다. 상대가 진 이유는 오직 하나다. 이거 해볼까? 아니야, 이거 하면 저 새끼 좋다고 저거 하겠지. 픽스는 잘 생각해야 돼. 왜냐? 응, 그냥 이렇게 가자. 아, 진짜 방금 당황했었네.
음,
내가 상대 플레이 약간 예측하고 내가 좀 깔끔한 플레이 하기도 했어.
음, 음.
아,
내 손바닥 그쪽이라면 루시아를 반겨줄.
음, 이거 호능 이번에 억울한 도발, 도발 안 걸리고 잘했고, 이러면 이제 내가 이겨야지.
개꿀이다.
에,
상대가 뭐 이것도 뭐 이겼지 뭐. 그냥 다음 픽으로 보고
미안해요. 주님.
메이드이겠지만 그냥 평타 받고 소위로 마무리해도 되고. 아, 위치 실수 방금.
음,
음, 내 위치를 그걸 잘못 봐가지고 아, 아니구나 이래서 맞았다.
까비.
상대는 저런 거한테 내가 져야 되나 싶겠지만 <laughs> 이건 계산된 플레이거든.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건 계획된 플레이다.
음.
패작이 아니구나. 그러면 내가 묻힌 집 해줄게. 저 새끼 저거 봐라. 어? 이럴 때 뭐다? 과감한 픽을 해야 되냐? 예. 과감한 픽. 원래 베스 말고 공주를 꺼내야 되는 게 맞는데? 그냥 메일이 족같아서 평타로 개패려고.
평타로 빼야지.
뭐야, 패작이었네?
상상할 수 없는데.
개꿀이다.
약간의 심리전을 걸었는데 픽 순서는 아 그냥 순서대로 내는구나. 패작이니까. 그럼 왜 나보다 늦게 내는 거야?
치명적 오류.
이상한 새끼 있어. 실패했거든. 자, 뭐 꺼내게. 니가 다 빼냈다. 그래? 그러면 아 내가 저거 세팅을 안 했는데. 아, 저거 세팅을 안 해서 어쩔 수 없지. 저거 세팅을 안 한 나의 죄다.
응,
쟤 이제 저 씨발 새끼 왜 저걸 쓰는 거야 이 생각할 거란 말이야.
응,
하지만 나는 이거 밴을 대비해서 들고 온 <laughs> 완벽한 함정 카드거든? 음, 보자. 상대, 상대를 딱 예측해야 돼. 뭐가 일 픽에 나오고 이 픽에 나오고 삼 픽에 나오고를.
응.
근데 그냥 머리 쓰기 싫으니까 약간의 예측만 하고 빡빡한 예측 이게 하면서도 그걸 따져. 어, 이거일 때 내가 뭐랑 붙으면 유리하지? 내가 이거랑 이거랑 아니면 내가 무조건 이기는구나. 뭐야, 왜, 왜 렉이야?
곧, 돈만큼.
진짜 서버 왜 이지랄이지? <laughs> 방금 전거 딱 두 개거든. 상대가 그 급한 일이 있어서 나갔거나 끊겼거나 아니 그냥 픽 보고 에이 족같다 졌네 이러고 나갔거나 둘 중에 하나다.
아, 아,
분명하다. 상대가 열심히 픽을 했다고 방금. 아! 이 판 끝나고 그거 세팅이 온다.
뭐, 예능 팟.
수속덱? 아니 예능판 말고 그 캐릭터 하나 내가 쟤를 세팅을 안 해놨었네. 깜빡이었다.
시간 다 쓰면 둘 중 하나야. 패작이거나 진짜 머리 열심히 굴리는 사람이거나.
음,
열 명 중 여덟 명은 패작이다. 근데 뭐 상대 픽을 보니 진지 픽인 것 같기도 한데
음,
이래놓고 꼭 패작인 애들이 있더라고. 아, 그 티어대가 낮으니까 그거 하네. 음. 그냥 스펙으로 찍어 누르고 승률이 괜찮네. 패작이 많고
음.
재밌네. 그래서 스펙으로 찍어 누르는 재미로 해야 되거든.
그래.
양악하는 재미가 있다고. 빡빡하게 하거나 양악하거나 둘 중에 하나 해야 된다.
원래 게임은 양아치야지.
이번에도 원수!
패작이다.
마레나.
그 꿀이네.
내가 말했다. 얘가 열 명 중 여덟 명은 패작이라고.
대박.
상대가 픽을 하고 패작으로 바꿨는데 처음부터 패작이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패작이다 결론은. 어, 이 나약한 놈. 그래, 내가 그걸 딱 저 선수에 넣을 거라고 예상했지.
라이프바드의 목.
제삼 픽이 뭔지 신기 궁금하거든.
어, 어.
하지만 응, 조까.
음, 그냥 끝내야지.
저 새끼도 대단한 새끼네. 아, 저 대단한 새끼.
우와.
이때는 과감한 픽을 해야 되나? 생각을 잘해야 돼. 뭘 던져줘야 될까? 상대가 어떻게 나올까? 과감한 픽. 진짜 과감했거든. 상대가 나오면은 내가 나약했다. 졌다 이러면 매우 높은 확률로.
전바 최고의 인기인도 마지막엔 혼자구나.
근데 이게 초사기긴 하다. 마지막에 과감하게 바꾸면 안 됐다는 거.
그렇지.
오, 상대 컨트롤 제법인데? 속상이지. 딜 까는 거 보면?
에, 리나.
내가 졌다 이러면. 맞다.
얼마나?
아직 기록할 것이
이 아직 이기는 역전할 수는 있는데 될까 모르겠다.
도망칠 곳은 없다. 죽여주마.
아, 역시 피가 너무 없었다. 이게 체력 파티 버프가 필요했는데 없었거든. 저 친구 족같은 걸 쓰는군? 음, 아니야, 그냥 이렇게. 낄낄. 내가 다른 걸 나타낼 줄 알았지.
치명적 오류. 시스템 종료.
아이, 내가 못했다. 체력이 없는 거에 너무 신경, 신경을 많이 써버렸다.
응.
내 손바닥 아니다. 그쪽이라면 루시아를 반겨줄 거야.
음, 이러면 상대가 조금 더 유리하거든?
어, 웃기네. 지금까지 전생건 중에 프롤로그에서는 삼십 번부터 인트로를
돌아올게.
끝.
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주인공이 자신의 마음을 깨달았는데 칠십구 권 십이 화가 걸렸거든.
응, 응. 재밌는 거 쓰네, 너 주인공.
엄청나다 지금. 칠십구 권 십이 화. 그런 거 보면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면 주인공은 악당이었다.
보자. 과감하게 한번 해볼까? 응, 그래, 과감하게 한번 해보자.
주인공 원래 근데 주인공 원래 선적인 성격은 아니거든.
응,
그러니까 주인공이 그 뭐지? 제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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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쪽에 서생들한테 너무 놀아난다. 망량이라고 전략가 한 명 만나고 나서 애가 항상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려고 노력했거든. 세상을 구하겠다는 의지가 가득했단 말이야.
그치.
주인공 마음을 깨달았다. 주인공은 재능충이 아니야.
어,
근데 그러니까 주인공은 재능충이 아니니까 이 세상이 마음에 안 들어. 이 세상을 조지겠다. 목표는 하나로. 내, 내가 재능이 없으니까 이 세상을 조지겠다. 이 말이야.
응,
<laughs> 재능 없는 내가 이 세상을 조지겠다. 물론 재능보다 더 위대한 걸 타고났지. 그게 문제지. 재능 따위가 필요가 없다고.
내 손바닥 아니.
다시 살아나면 되는데.
그치.
수련의 길은 얼마나.
맞지.
어, 네 인생에 재능이냐 핵이냐. 당연히 핵이지. 재능 뭐 필요한 것이.
그치, 요. 와, 돼지목. 그래, 어쩐지 자신 있었다 이거지. 그래, 해보자.
선택받은 자의 목걸이가.
어, 씹새끼.
<laughs>
그치만, 픽으로 이 카운터를 쳐서 이겨볼게, 이 씹새끼. 용서할 수가 없네. 아,
네.
음, 씹새끼. 용서할 수 없었다, 진짜.